안녕하세요. 비부명리 감명실전 비결. 오늘은 남자를 패죽이는 사주는 양호한 남자를 만날 수 없다. 이것을 공부를 해 보시자고요. 남자를 패죽이는 사주는 이것은 여명사주의 제살 태과를 남자 패죽이는 사주라고 얘기를 한다. 당연히 거기에 맞아 죽지 않기 위해서 양호한 남자는 들어올 수가 없겠다 그래요. 정미년 신해월 잘 보셔요. 이 사주에서 해묘미 목국을 이루기 위해서 묘목을 여기에서 들어오는 그런 과정이 되고, 그런데 목국을 방해하는 이 사화가 있어서 해사충이 되어서 완전히 깨부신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목국을 이루지 못한다. 신약한 을목에 록운을 주면 좋겠는데 자기 록군처가 없으니 인관처가 없는 것이다. 또한 일시지는 사술 귀문을 형성을 하고 있다. 이 사주에서 신해가 목욕상관이요, 을사가 목욕상관이요, 월주와 일주가 천충, 지충을 하고 있다. 그런데도 이, 이러한 싸움을 하는 사주에서는 어디로 종하지를 못한다. 기운이 순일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요. 어찌되었건 병화, 정화가 술토, 미토가 두 개에 의해서 힘을 받기 때문에 이 상관 병정화가 굉장히 힘이 강하다. 이러한 병정화가 하나는 병신합을 하려 하고 이 정화는 신금을 난도질해버리는 그러한 격이다. 그래서 이것은 제살태과이다. 왜냐하면은 을목이 신약해서 오로지 그래도 남편의 육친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신세이다. 그러면서도 자기 자신은 을사일주 목욕상관으로 와서 사통도주 일주에 해당하는 을사일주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서 사술 귀문까지 만들어지다 보니까 정신 쓸 일이 많고, 그런데 이 상태는 무엇을 말하느냐면 네 사주가 이렇게 깨어졌고 잘못되었으니까 종교에 귀의를 하거나 종교인으로서 많은 업장소멸을 하라, 그 뜻을 여기에서 암시를 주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러한 암시성을 주는 사주에 신약한 사주이다. 그러기 때문에 신약 용인이다. 그래서 신약하기 때문에 용신은 인수와 비겁이 된다. 그래서 신약용인이라고 그런다. 지금 이 오행도를 보면은 한눈에 적나라하게 보이죠. 이게 술미 조토가 완전히 해수의 물 흐름을 막아버리고, 술미 조토는 생금 불가하기 때문에 이 신금을 생해 주지를 못한다. 그러면 신금으로부터 생을 못 받는 해수이다. 그렇기 때문에 끊어졌다, 막혔다, 어떠한 대책과 방법이 없이 이 만나는 남편은 구급 공무원이라도 되면 좋겠지만 어림없는 소리다. 죽어버린 신금과 같은 그러한 형태이다. 남편이 여기에서는 그 다리 불구자 아니면은 다행인 이러한 상태이다 그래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이 일지사화에서 로꾸를 다시 만들어주며 병정화가 이건 식신상관으로 다시 투출이 되어서 그나마 조토 생금 불가에 걸리고 그 금기는 수기한테 설기를 못해주고 오히려 수기로부터 설기를 받는 입장이 된다. 왜냐면은 이 신금은 해수에서 해사충을 해야만이 이 신금을 병정화가 극하지 않을 것이니까 오로지 또 믿는 마음은 해수뿐이다. 이 조토는 생금 불가에 걸려서 신금을 생하지 않는다. 그래서 무인도에 고립된 신금인데 그 신금을 병정화가 수시로 노리고 있고 단 한순간에 죽여버리는 야구빠따로 머리를 그냥 쪼아대는 그런 형상과 같다. 또한 이 을목은 해수를 의지해야 되는데 사신이다. 사지다 그래요. 이 해수가. 해수가 사지이기 때문에 이것은 보나마나 종교인으로서 많은 업장소멸을 해야 할 것을 이 사주는 말하고 있다 그래요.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면 인생 자체가 힘겹기도 하고 다음 세상에 한 번 더 와서 더 많은 지금 현재보다도 고생을 하게 될 것이다 그래요.
자, 설명을 글들을 읽어가면서 계속 해보시자고요. 해월 을목은 겨울로 진입함으로 한냉해진다. 그러므로 병화로 조후하는 것이 좋으나 식상혼잡으로 제살 태과에 해당하고 술미 조토는 인수의 조력을 막아버리니 고아지명과 같다. 그러므로 일찍 고향을 떠나서 자립성가를 이루어야 한다. 이처럼 관성을 파극하면 직업 변동이 많아서 한 직장 오래 근무하기 어려우며 자영업으로 사업한다고 하다가 폐지하는 경우로 작용한다. 그렇지만 직장생활 하는 것이 제일 안전하며 사주에서 충살이 많고 그러기 때문에 군인, 경찰, 간호사, 청원경찰, 경비원, 제복 입고 근무하는 무관성 직업을 가지는 것이 무척이나 아름답고 좋겠다. 아니면 화가가 되거나 예술가가 되거나 이쪽도 할 수 있다 그래요. 신금현침이 직업성이므로 치과 관련 일도 길하며 예술성, 신문기자, 타자수, 속기사, 우체국 영업사원, 보험 관련업 등도 무난하다. 자, 여기에서 을목일간이기 때문에 타자수, 속기사, 우체국, 왜냐하면 병정화가 그렇게 그 식상이 혼잡되어서 투출을 했기 때문에 영업사원 스타일이다. 그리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사주에서 이것저것 건강과 또한 죽는 오행들이 많으니까, 무력한 오행들이 많으니까 건강 관련, 보험 관련업 등도 무난하다. 이렇게 직업은 이렇게 선별이 되는 것이다 그래요. 을사일주는 청사에 해당하는데 이 사화는 뱀이요, 자축이며 진사오미. 그래서 사화는 지소범토 용뱀말량. 그래서 뱀이다. 이 사화는 곡각살, 평두 곡각살을 상징하는 이 사화는 뱀이다. 그래서 이 뱀이 꽈리를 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 여기에서 투면은 눈목자가 되죠. 그래서 눈목자는 이게 필자가 손이 안 되어서 어떤 글씨도 못 쓰고 그러지만은 이 사화가 변하면은 눈목자로 변한다. 그래서 이 사화를 눈, 시력 이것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이 사화가. 그래서 병정화라 이 화기는 시력을 상징한다. 왜냐하면 눈목자로 변하기 때문에 그렇다. 을목은 청색에서 왔으니 목기는 푸른색이요, 화기는 적색이요, 토기는 황색이요, 금기는 백색, 수기는 검정색이다, 흑색이다. 그래서 삼팔목, 일육수, 이칠화, 사구금, 오십토 이렇게 구성이 여기서 돼나가는 그 과정 속에 이 을목은 청색이고 이 뱀은 적색이다 그랬죠. 그래서 이 적색뱀이라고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뱀은 뱀인데 을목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것을 청색이다. 그래서 이것을 청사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요. 그러면은 기사로 왔다. 황색 구렁이었다. 그 다음에 신사로 왔다. 그러면은 백사이다. 검정색인 계사로 왔다. 그러면은 흑색, 흑구렁이나 흑사나 이것이 될 것이다. 정사로 왔다. 그러면 화사다. 빨간 뱀이죠. 그 화사다. 이런 식으로 천간에 의해서 그 색상은 구별이 된다 그래요. 을사일주는 청사일주에 해당하는데 충이 된 즉 뼈에 관련된 질병으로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하셔요. 목 디스크, 척추 측만증 질병에 해당하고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을 하게 된다. 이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을사일주가 충이 되면은 반드시 빠르고 늦고의 차이뿐 목 디스크, 척추 디스크, 척추 측만증 질병, 뼈에 관련된 질병이 반드시 나타나고 혹은 어떤 사람은 무릎 관절염으로 기어다닌다 그래요. 그래서 나이 먹어서 휠체어를 타게 된다. 휠체어의 바퀴가, 바퀴가 이렇게 동구스름한 상태죠. 동구스름한 상태인데 이 상태의 바퀴 살로 이렇게 본다면은 사화가 그려져 있다 그래요. 이 속에. 지금 필자가 그림들을 제대로 못 그려서 어떻게 적나라하게 설명을 못 시키는 점을 이해를 하시고, 그래도 오행도를 보시면서 공부를 하니까 이해는 더 쉬울 것이다 그래요. 하여간 두뇌 총명하다고 해도 아나무인 반골 기질이 성정되는데 일주 목욕상관과 월주 목욕상관이 천충지충하였고 술미 조토가 인수를 극하니 공부로 성공하지 못함으로 기술성으로 나가야 한다. 야반도주 사통도주하는 일주가 을사일주이다. 사주격이 좋으면 정말 친근하고 다시 없는 멋쟁이다 그래요. 이 을사일주가. 그런데 사주격이 흉하면은 이게 꼭 그렇게 되도록 돼 있다. 왜냐하면 사통도주를 해야 하기 때문에 대낮에 벌건 대낮에 도망갈 수 없으니까 밤중에 그래서 야반도주가 들어가는 것이다. 이 을사일주가 왜 그러냐면은 일지 목욕 상관도 되지만은 지살 역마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러한 사통도주다. 왜 그러냐면 신금이 여기서 투출이 되었지만 자기 일지의 사중 경금이 들어오는 운이면은 이 경금 보고 을경 합을 하기 위해서 네가 내 남편이냐? 너는 내 남편이 아니여. 나는 내 남편은 사중 경금이 전생에서부터 현생에서 다시 만나서 이렇게 살자고 약속했었던 그 사람이 있었다. 그래서 이 경금을 따라가 버린다 그래요. 그래서 이 대운에서 경금이 들어오는 그 경금 대운에 문제가 많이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을사일주는 경금은 투출해도 괜찮은데 이 신금은 될 수 있으면 투출하지 않아야 된다. 그런데 이 울며 겨자 먹기가 되는 것이 뭐냐면은 이 을목일간에서 신금이 투출을 하고 이 정화는 투출하지 않았고 병화가 투출을 해서 을사일주라면 울며 겨자 먹기다. 왜 그러냐면 이 을목의 식상, 자궁, 생식기, 이 생식기가 병신 합을 하기 때문에 미워도 다시 한번. 그래서 이 신금을 남편으로 순순하게 받아들인다 그래요, 이때는. 그래서 여기에서 경금이 또한 투출했다면 이 병화와 경금이 서로 싸움을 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또한 불미하다. 그래서 이때는 정화가 투출을 하고 경금이 있거나 병화가 투출하고 신금이 있거나 이처럼 이 사주는 있어야 할 것과 그 구조 배합에서 정해져야 할 것들이 이 천간론에서 정확하게 나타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신금이 투출했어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이 병화가 투출을 하지 않았거나 을사일주에 사중의 병화가 암장되어 있기 때문에 상관없다. 병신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상관없다. 그런데 신금이 투출했는데 정화가 투출했다. 그것은 볼 것 없다. 거의 부부 해로하지 못한다. 빠르고 늦고의 차이뿐. 그 어떤 사람은 나는 신금과 정화가 있어도 아직까지 잘 먹고 잘 사는데 무슨 소리요. 여보시오. 아직 당신이 인생을 다 산 것 아니니까 조금 더 살아보시고 난 이후에 우리 이야기합시다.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다고 그래요. 이미 천간의 구조배합 그거에서 이미 정해져 버렸다. 그래서 을사일주는 사통도주하는 일주로 이 사주에서도 그런 일이 있게 되는데 대운에서 경금이 나타나는 때나 경신년이나 경인년이라면 사통도주로 작용할 수 있다. 이처럼 사통도주가 되는 것은 일지사화가 역마살에 해당되고 일시지 사술귀문살로 정신계 문제가 되어 이중인격자가 되고 병정화가 혼잡으로 투출됐기 때문에 그래서 호색하고 현실에 대한 만족을 모르는 공주기질로 인해서 허영, 실증사치가 몸에 배어 계획성이 없고 즉흥적이며 타인의 조언을 무시하고 구속받기 싫어하는 성품이 불행을 자초하게 된다. 신금은 남편이 되는데 전생 악연관계로 만나 부정이 없이 살게 되고 경금이 투간되면 을경합이 되기에 가정을 버리고 남자 따라가는 일이 발생하며 재혼한다고 해도 역시 남편 덕은 기대하기 어렵다. 그 이유는 아까 전생 악연관계 그 부분은 왜 그러냐면 해묘미 합을 여기서 해야 되는데 해묘미 합을 자기 로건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만들어주지 못하도록 완전히 깨부시는 그 상태가 되고 사술 귀문살이 되기 때문에 전생 악연관계 이것이 딱 정해진다고 그래요. 이처럼. 그래서 식상혼잡에 귀신이 혼자 잘나 꼴값 떠는 유형으로 자기 주제 파악을 못하고 자신의 두뇌가 가장 뛰어나다는 생각으로 자아도취에 빠져서 오만하거나 남을 무시하고 허풍이 세며 반항적인 기질이 많고 한편으로는 파격적이거나 자유분방한 성격이다. 그러므로 항상 시비 구설이 따르며 간사하면서도 변덕스럽거나 변태적 성향이 나타난다. 하여간 식상 혼잡하고 병술백호가 흉신으로 자식과 남편에게 혈광사가 발생할 수 있다. 득자 이별사주로 성적 불만족이 문제가 나타나게 되는데 축대운의 남자가 나타나서 당주는 동거 생활을 시작을 했다. 을묘대운 삼십오 세 신사년 해사충에 이별하게 되었다. 만약 이별을 안 했다면 신금이 죽는다.
갑자기 교통사고 나서 죽어버릴 수도 있다 그래요. 이 신금이 너무나 무력하기 때문에 자기 죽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조상줄에서 이혼을 시킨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혼을 안 하고자 해도 이혼을 시킨다. 이 사람이 만약에 이혼을 안 하고 살았으면 남편이 복상사를 당하거나 어느 날 비명행사를 당하게 된다. 그래서 이 남자가 죽지 않기 위해서 여기까지만 우리 인연이다. 이렇게 하고 이 헤어지게 된다 그래요. 그래서 교통사고로 횡사하거나 죽게 된다. 그래서 이혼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이다. 병대운, 재혼하게 될 것이며 진대운, 진술충이 충이 되어 백호살이 발동하고 재난풍파하며 월말 부부가 될 것이며 부부 헤어질 수도 있다. 이것은 당연한 것이죠. 여기에서 진대운이 오게 되면은 이 진대운은 병진대운인데 완전히 파극시켜서 죽여버리고 진술충미가 여기서 이루어져서 재물 창고가 서로가 전체적으로 깨어지고 부셔지고 여기서 난장판이 돼버리면 을목도 여기에서 자기 생명줄을 거의 다하는 이 상태가 된다 그래요. 즉 이러한 상태가 될 수 있지만 이때 월말 부부라면 대체적으로 무사하다. 그러나 정대운 이별 사별하게 될 것이고 사대운이 오면 단명수 발동이 되며 종명하는 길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여기에서 사대운, 그래서 진사대운의 생명수가 거의 끝난다고 그래요. 이게 진대운에 빠르면 조금은 베품을 하고 살았었다면 조금은 진대운까지는 무사하지만 이 사대운이 오면은 백 퍼센트 이때는 생명이 끝난다. 정사대운이 오면. 그래서 단명수 팔자이다. 단명수라고는 얘기 못하죠. 삼십, 사십, 오십, 어? 육십 대인데 음, 물론 단명수이네. 육십 전에 팔십 이상은 살아야지 요새는 그 좀 살았다 얘기하는데 육십 전에 죽으면은 육십이 쪽 저쪽에 죽으면은 단명수라고 볼 수 있겠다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월말 부부라면 무사하다. 그러나 정대운 이별사별 사망의 골짜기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당주가 만난 남자들은 열 남자를 만난다고 해도 처음에는 정력이 있는 듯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발기불능이 된다. 이 경우 거의 다 결혼을 해서 믿었던 연애 시절에는 뭐 뭐 정력이 다들 연애 시절에 결혼하기 전에는 정력들이 다들 있다고 그래요. 힘이 차다. 그런데 결혼을 해서 한 달, 두 달 지나면 다들 정력이 없어진다. 처음에 그때처럼 있지 않다. 그런데 이 사주의 남편은 더욱더 심하다. 고개 숙인 발기부전의 남자를 만날 수밖에는 없는 운명이다. 발기부전이 여기서 되는 이유는 신해로 왔죠. 월주 신해로 와가지고 해사충이 여기서 되었기 때문에 완전한 발기부전 백 퍼센트 믿어도 될 것이다 그래요. 사십이 세 무자년에 남자를 만났고 이제 첫 남자와 문제가 이렇게 생겼고 이별을 해서 사십이 세 무자년에 남자를 만났고 사십사 세 경인년 해인합으로 해사충을 풀고 을경합을 이루고 인사형살이 발동하니 명식에서 예측된 대로 당주는 사통도주하게 되었다. 즉 다시 말해서 한 남자 결혼했다가 이별을 하고 난 이후에 사십이 세 무자년 남자를 만났는데 그리고 사십사 세 경인년이 들어오자 또 다른 자기를 꼬이는 남자가 나타나니까 이 남자를 두 번째 만난 남자죠. 이 남자는. 그런데 두 번째 만난 남자를 완전히 남자 모르게 사십사 세 경인년 해인합으로 해사충을 풀고 을경합을 이루고 인사형살이 발동하니 명식에서 사통도주 예측된 대로 그냥 보따리 싸서 가버렸다. 여명사주 전생 악연관계의 남자를 만나는 운명은 열 번을 결혼해도 쓸만한 남자를 못 만나고 남자 패죽이는 사주인데 이 남자도 경인년은 무사하지만은 경인년이 지나고 나면 맞아 죽는 이 여자의 생식기에 맞아 죽는, 그래서 여명사주의 제살태과는 위험한 사주다. 이러한 제살태과 사주는 감옥에 가거나 구설들이 아주 많다. 그래서 이 남자 정시 결혼을 해서 사는 것은 문제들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 대부분이 혹은 결혼을 못할 수도 있다 그래요. 그리고 형무소 구경을 인생에서 몇 번을 할 수도 있다. 이러한 제살태과 사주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살태과 여자를 보면은 아무리 예쁘고 애교가 있고 등등등 해도 결혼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아무래도 좋을 것이다. 그 마음이 이중인격으로 병화의 마음 하나, 정화의 마음 하나, 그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하기 때문에 이것을 지킬과 하이드 그것처럼 이중인격성을 지닌 그 마음일 가능성이 많다 그래요. 그래서 제살 태거한 남자나 여자나 내 사주가 이렇게 되었구나 하는 그것을 이 시간에 아시고 좀 더 수양하는 그러한 자기 자신을 아는 공부를 이 명리에서 찾기를 간절히 기원한다고 그래요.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